안녕하십니까. 자, 이천이십이 년 시월달입니다. 정화일간의 그 사업운이나 이성운, 뭐 재물운, 직장운, 자, 문서운 중심으로 알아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시월달 월운세부터 알아보기로 하죠. 어, 천간에 정재가 오고, 어, 지지로 상관이 오는 상관생재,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천간으로 이렇게 정재가 드러나다 보니까 현실에 좀 안주하려는 그런 마음도 좀 강하고 손익 계산에 좀 철저한 면모를 뭐 나타낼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지지로 상관이 오다 보니까 정재의 그 구수색적 성향과 어, 계산적인 면모가 현실적인 언행으로 나타나게 되고, 또 주변의 시선을 무시하고 자신이 원하는 바를 추구하려는 자, 그런 경향도 강하게 나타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에게 다소 좀 거슬리거나 공격적인 성향도 나타날 수 있고, 뭐 음주운전이나 어, 불법적인 유언 같은 뭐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걱정거리도 생길 수 있겠고, 또 직장 문제나 또 여명의 경우에는 남편 문제로 고민거리가 좀 생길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정관을 좀 극하는 자, 그런 기운이 강한 이 상관운에서는 가급적 좀 정도를 추구하려는 자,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는 이런 각종 부호들은 그 요렇게 마우스 올리시면은 느낌표가 나옵니다. 이 느낌표 클릭하시면은 이 부호들에 대한 어, 자세한 설명 링크로 연결되고요. 또 자신의 그 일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죠. 또 그런 분들도 여기에 마우스 이렇게 올리시면은 어, 자신의 일주 찾아주는 링크로 연결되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정사일주, 정유일주, 정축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반안살에 속합니다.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일선에서 물러나 정관예우를 받는 자, 그 정도의 기운일 수도 있겠고, 어, 사업의 발전이나 승진, 승급 등, 어, 명예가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운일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렇지만 이렇게 그 반안살 기운에서는 그 너무 독선적인 면모가 나타나지 않도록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, 또 남자분들은 여자 문제로 그 구설수에 오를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정유일주 같은 경우는 여기 방합이죠. 요렇게 그 신유술 방합입니다. 뭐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어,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는 좋은 한 달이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정사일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라망살이고요. 원진의 귀문입니다. 어, 주변 사람들 갈등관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, 또 사업이나 또 하는 일에서 부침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정해일주, 정묘일주, 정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천살에 속합니다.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그 가뭄이나 홍수, 지진 뭐 이런 것들처럼 어, 천재지변에 준하는 그 환경적인 어려움이 좀 따르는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계획하던 일이 중도에서 좌절되거나 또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자, 그런 시기지만은 또 자신보다 신분적으로 윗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가지고 신분 상승의 계기가 될 수 있겠고, 또 드러난 그 횡재수도 따르는 좋은 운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보시면 이 정묘일주 같은 경우에는 육합이죠. 여기가 이렇게 묘술합입니다. 이성 간의 교제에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, 그런 운일 수도 있겠고, 또 이성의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자, 그런 기운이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정화일간의 건강운이나 사업운, 재물운, 이성운, 직장운, 문서운 중심으로 알아보기로 합니다. 자, 비겁이 이렇게 양지와 묘지에 속하다 보니까 뭐 자신감이나 경쟁력은 상당히 좀 떨어지는 자, 그런 시기이고, 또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은 물론 형제, 자매, 친구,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건강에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비겁이 양지와 묘지에 속하다 보니까 뭐 너무 의기소침하지 않도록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또 가벼운 운동 등을 하면서 또 건강관리 좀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식상운입니다. 식상운 같으면은 그 사업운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. 양지와 묘지에 속하다 보니까 뭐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은 다소 좀 부침이 따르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무리하게 어떤 일을 추진하기보다는 다소 좀 수성의 기분으로 모든 일 처리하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기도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재성운입니다. 재성운 같으면은 재물운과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여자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관대지와 쇠지죠. 이렇게 편재가 관대지다 보니까 뭐 들어 그 횡재수도 따를 수 있는 자 그런 운이지만은 또 이성에 대한 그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분란의 소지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겠고, 또 이렇게 정재가 쇠지다 보니까 그 아내의 건강관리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일 수도 있겠고, 또 뭡니까 현실적으로 현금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관성운입니다. 관성운이 편관이 쇠지고 정관이 이렇게 관대지입니다. 이 관성운 같으면은 뭐 직장운이나 남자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편관이 이렇게 쇠지다 보니까 뭐 강한 직업군에 종사하거나 또 그러한 시험 준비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소 조금 힘든 자 그런 시기이지만은 뭐 칠살의 기운이 좀 약화되다 보니까 스트레스나 강박관념으로부터는 조금 해방이 될 수 있겠고, 남자 문제로 골치를 썩던 그런 여자분들은 그런 문제로부터 벗어나는 자 그런 계기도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이렇게 정관이 관대지다 보니까 직장운은 상당히 좋은 자 그런 시기라 가지고 뭐 취업을 하거나 승진, 승급 같은 명예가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운도 될 수 있겠고요. 어, 특히 그 여자분들은 남편 덕이 상당히 큰 자 좋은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인성운입니다. 인성운 같으면 그 문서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편인이 묘지고 정인이 양지입니다. 이렇게 정편인이 양지와 묘지에 속하다 보니까 어, 문서운이 박혀가지고 어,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할 자, 이런 계획을 가신 분들은 어, 상당한 주의가 좀 필요하겠고, 가급적이면 다음 달 정도로 조금 미뤄두는 자, 그런 여유도 좀 필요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이렇게 정편인이 이렇게 묘지와 양지에 속하다 보니까 뭐 가까운 윗사람들의 그 건강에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어, 드러나는 이별수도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공부나 수양, 기도 이런 쪽으로 치중하시면은 뭐 업상 대체 효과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안 좋은 문서운 피해갈 수도 있는 자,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정화일간의 시월달 한 달 동안에 좀 주의해야 되는 날 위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정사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지가 겁재다 보니까 승부욕과 시기심이 좀 대단한 그런 일주일 수 있겠고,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탐심도 상당히 강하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정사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일 날이 어떻습니까? 여기 천을귀인이고요. 천동지충의 라망살입니다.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그 어려움이 생겼을 때 구세주가 나타나는 자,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자, 그런 일들이 어, 시간이 가면서 꼬이는 자, 그런 기운이니까 상당한 주의가 좀 필요하겠고, 여기 라망살 같은 경우에는 어, 추진하던 일이나 뭐 사업에서 부침이 있을 수 있겠다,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삼십일 일입니다. 삼십일 일 같으면은 여기는 간지동입니다. 이렇게 정사일주인데 운세에서 이렇게 정사가 온 경우입니다. 유일해야 되는 그 자신의 일주가 운세에서 똑같이 온 그런 경우라 가지고 그 진짜와 가짜에 대한 시비도 생길 수 있겠고, 더러는 그 가까운 사람들 간의 시비나 배신, 함정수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다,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정유일주입니다. 정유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지가 편재이지만은 음간이라 가지고 외견상으로는 별로 표시가 나진 않지만은 재물에 대한 욕심은 상당히 크게 내재된 자, 그런 일주다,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어떻습니까? 육 일 날이 여기는 어, 공망이고요. 여기는 천지합입니다. 이 공망 같은 경우에는 그 하는 일에 대해서 결실이 조금 부족한 자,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, 여기 천지합 같은 경우에는 천간도 합이고 지지도 합인 자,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합이 많다 보면은 보편적으로 그 사람 좋다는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은 판단력이나 결단력이 부족해 가지고 성사되는 일 상당히 좀 드물 수 있겠고, 또 이렇게 합이 많은 기운에서는 육친 간의 인연도 좀 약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십일 일 같으면 여기는 간지동이고요. 여기는 천을귀인입니다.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그 어려움이 생겼을 때 구세주가 나타나는 자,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보시면 되겠고, 여기 간지동 같은 경우에는 유일해야 되는 그 자신의 일주가 운세에서 나타나는 자, 그런 경우라 가지고 함정수나 사기수 아니면 배신 이런 것들 좀 주의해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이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칠 일 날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천충지충입니다. 여기는 천간은 이렇게 정계충이고요. 지지는 이렇게 묘유충이 됩니다. 하늘과 땅이 동시에 깨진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각종 사고수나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불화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정축일주입니다. 정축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지가 식신이다 보니까 뭐 상당히 활동적이고 또 예술적인 감각도 좀 탁월해 가지고 외유내강형으로 보기도 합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어떻습니까? 이십일 일 같으면은 여기는 천동지충이고요. 여기는 양인살입니다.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자, 그런 일들이 뭐 시간이 가면서 조금 보일 수 있는 자, 그런 기운이고, 여기 양인살 같은 경우에는 욱하는 성정 조금 줄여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일 수 있습니다. 자, 이십육 일 같은 경우에는 그 천지합입니다. 천간도 합이고 지도 합인 자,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보편적으로 사람 좋다는 소리를 들을 수는 있지만은 어, 실질적으로 어떤 일, 어, 추진하기는 상당히 좀 힘들고 또 육친간의 인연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정해일주입니다. 정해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지가 정관이다 보니까 매사 그 자질 있게 행동하는 편이고 또 머리가 총명하고 변화를 즐기지만은 끈기는 조금 부족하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자, 일일날 같은 경우 여기는 천을귀인이고요. 여기는 간지동입니다. 간지동 같은 경우에는 그 유의해야 되는 자신의 일주가 운세에서 나타난 그런 경우라고 말씀드렸고, 여기 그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구세주가 나타나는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칠 일 날입니다. 여기는 천충지충이고요. 하늘과 땅이 동시에 깨진다고 그랬죠. 여기는 라망살입니다. 라망살 같은 경우에는 추진하던 그 일이나 사업에서 부침이 좀 따르는 자, 그런 기운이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십육 일 같은 경우에는 천지합이죠. 여기는 파살이고요. 이 천지합 같은 경우에는 천간도 합이고 지도 합인 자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그 보편적으로 사람 좋다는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 그 육친간 인연도 약하고 어, 결단력이 좀 부족해 가지고 어떤 일도 이루어내기 좀 힘든 자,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삼십일 일 같은 경우에는 그 천동지충이고요. 여기는 라망살입니다. 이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갈수록 조금 꼬여드는 자, 그런 기운일 수 있겠고, 여기 라망살 같은 경우에는 어, 추진하던 일에서 부침이 좀 많다, 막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정묘일주입니다. 정묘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지가 편인이라 보니까 예술적 감각도 좀 뛰어나고 그 머리가 좀 비상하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십일 일이 여기는 그 천을귀인이고요. 여긴 천동지충이죠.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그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뭐 구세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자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가면서 점점 꼬여가지고 자신이 의도한 바대로 흘러가지 못하고 어, 파토가 나는 자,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 정미일주입니다. 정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지가 식신이다 보니까 자, 정미일주입니다. 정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일지가 식신이다 보니까 그 의식주의 여유도 생기고 또 추진하던 일은 좀 끈기 있게 밀고 나가는 자, 그런 타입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십일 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그 간지동이고요. 여기는 양인살입니다. 이 간지동 같은 경우에는 그 유일해야 되는 그 자신의 그 일주가 그 운세에서 나타난 그런 경우라 가지고 뭐 진짜와 가짜에 대한 시비나 함정수, 가까운 사람들의 배신 조금 주의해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일 수 있겠고, 여기 양인살 같은 경우에는 욱하는 성정 좀 줄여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이다 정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십칠 일 같은 경우에는 그 천충지충입니다. 하늘과 땅이 동시에 깨지는 자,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어, 각종 사고수나 주변 사람들과의 그 불안한 갈등 조금 시-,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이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그 각종 부호들에 대한 간단한 설명들 도표로 정리해 놓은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우측 상단에 이렇게 마우스 올리시면은 느낌표가 나옵니다. 이 느낌표 클릭하시면은 이런 부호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 보실 수 있고요. 또 그 자신 일주 모르시는 분들도 여기 느낌표 여기 클릭하시면은 자신의 일주 찾아주는 링크로 연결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 한 달 동안의 정화일간의 시월달 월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, 그 중에서도 조금 주의해야 되는 날 위주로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